죄송해요. 제가 이걸 하다가 이거가 저장 공간이 부족하다고 해가지고 설정 좀 하고 왔어요. 네, 다시 끊겨가지고 그런 거고요. 여기 지금 제 화면에 나타나 있는, 네, 이쪽, 이쪽, 요거가 날씨를 표시해주는 거고요. 요거는 여기 E 동쪽, W 서쪽, N 북쪽, S 남쪽 이렇게 표시해주는 거예요. 지도, 미니 지도라고 하면 되죠. 미니맵 같은 거예요. 어쨌든 이거는 스토리를 다 클리어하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클리어를 다 못하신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어요. 저기 있는 쟤네들은 스토리를 다 클리어를 하면은, 그러니까 오카무루도 다 하고 몬드라도 다 하고 그 마지막에 그 겨울섬 이름이 뭐였지? 어쨌든 걔네들 다 하고서 있는 애예요. 얘는 다, 마지막 섬까지 다 한 다음에, 네, 여기 텅 빈 섬으로 돌아오면 애들이 쳐들어온다고 얘네들이 막으라고 거기 마지막 섬에서 가져온 재료들을 가지고 막으라고 해요. 그러면 그때 여기를 다 이렇게 막아놓는 거예요. 퀘스트예요, 이게. 그래서 저도 한 거고요. 학원 군단들이 쳐들어와서 막 방해를 해요. 그리고 마지막엔 스포 아니에요. 마지막엔 탁 시도가 없어진 거예요. 학원 때문에 그 시도가 갑자기 계속 죄책을 하고 막 그래요. 그래가지고 제 캐릭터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캐릭터가 시도를 구하러 가는 거예요. 파괴의 별 시도예요. 그곳이. 그곳에서 몬스터 친구들도 만났고 그러면, 그리고 아 맞다. 파괴의 별 시도에서 또 만난 주민들을 데리고 올 수가 있대요. 빌더 아이를 얻으면은 데리고 올 수 있대요. 일단 여기 침대를 하나 놔줘야겠다. 1인칭으로 해서 오케이, 이렇게 침대를 하나 놔주고요.
그리고 아니야, 캐비닛, 아니야. 일단은 여기 빵과 바구니랑 대걸레 장식도 꺼내줄게요. 여기 캐비닛을 우선 놓고 빵과 바구니를 놓은 후에 이쪽에다가 구석에 대걸레 장식을 넣는 거예요. 이쪽도 비슷하게 꾸며주고요. 이쪽은 근데 대걸레 장식은 없어도 돼요. 하나 가지고 나눠 쓴다고 하면 되죠. 여기는 그 대신 화분을 놔줄 거예요. 화분. 여기는 파란색 개척지죠. 그니까 일단 요런 나무들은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나중에 커가지고 큰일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꽃들 중에서 골라야 돼요. 노란 꽃 아니면은 하얀 꽃 하고 싶은데 하얀 꽃 할 거야. 화분은 그리고 어디 갔지? 예쁜 블록? 예쁜 블록 하나를 쓰면 될 것 같아요. 아니요. 하늘색 계열에 맞는 하얀 바위. 어쨌든 얘는 넣고 하얀 바위를 이쪽에 놔줄게요. 예쁘잖아요, 이거. 그런 다음에 위에 하얀 꽃을 놔주면 됐다. 이쪽은 애들 집 중에서 가장 넓은 집인데 여기는 어떻게 꾸밀 것이냐? 여기는 소파도 놔줄 거고요. 우선은. 그리고 다 같이 쓰는 공간으로 할게요. 우선 여기 싱크를 구석에 두고, 아니. 부수고 싱크를 한 이쯤에 놔주고요. 선반 DIY 키트를. 오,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여기 싱크를 이쪽에 놔줄게요. 그런 다음에 선반 DIY 키트를 이렇게 놔주고요. 이렇게, 이건 안 되겠다. 이렇게 놔줄게요. 그런 다음 이쪽은 덕자마루를 놔줄게요. 싱크 말고 다른 블록을 사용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자면 나무 바닥 장식재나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게 아니지. 커터 비스듬히 하고 하야 됐다. 이렇게 해주면은 그런 다음에 안 되는군요. 아쉽다. <laughs> 여기는 지나갈 수 있어요. 우선 여기는 소파를 놔줄게요. 이쪽에 편안한 소파를 이렇게 탁 놔주고, 이쪽은 캐비닛을 탁 하나를 놔줄게요. 그러고 이쪽엔 빵과 바구니, 우선 이거는 나중에 할게요. 나중에 설치를 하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하려고 하지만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럴 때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얘 없애고 탁탁 이렇게 해준 다음에 얘를 이렇게 탁! 탁 해준 다음에 밑에 거는 부숴주면 돼요. 쉽죠? 이렇게. 그러면은 천장에 떠있는 선반이 완성되죠. 이거 입구를 막으면 어떡해? 이렇게. 그러면 이쪽 위쪽에는 뭐를 둘 것이냐? 옷 같은 걸 둘까 생각도 했지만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여기는 아무것도 안 둘 거고 그냥 여기 벽돌담 몇 개로 좀 꾸며놔야겠다 생각했어요. 일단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게시판에 공고된 바와 같이 우리 아파트 승강기 정기 점검을 잠시 후부터 오후 4시까지 실시합니다. 오늘은 208동 345 라인부터 210동 565 라인까지 순차적으로 진행되오며 점검 중인 승강기는 약 40분간 운행이 정지되오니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이 점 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게시판에 공고된 바와 같이 우리 아파트 승강기 정기 점검을 잠시 후부터 오후 4시까지 실시합니다. 오늘은 208동 345 라인부터 210동 565 라인까지 순차적으로 진행되오며 점검 중인 승강기는 약 40분간 운행이 정지되오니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이 점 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지금 잠깐만요.
이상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관리사무소에서 지금 안내 방송을 해가지고 안내 방송 나와서 지금 집 공개할 뻔했네. 비켜 비켜. 놓고 이제 이쪽도 놓고 이쪽도 놓고. 네, 이제 이거를 아주 많이 만들 거예요. 일단은 이게 많이 건축할 때 많이 쓰여서 예, 이제 네, 겨울마을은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고요. 곧 있으면 끝나겠네요. 그럼 겨울마을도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제가 트리를 만들 건데요. 딱 20일이었네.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트리를 만들 거예요. 우선 여기 쓸모없는 애들은 여기 지금 블록들을 조금 달아줘야겠다.
자그마한 블록들을 조금씩 갈아줄 거고요. 아, 트로피가 하나 필요해요. 우선 트리를 만들 때는 트로피가 하나 필요하고요. 그리고 또 여기 장식 블록에서 인간 모양 말이랑 인간 모양 말 6개, 슬라임 모양 말 6개를 만들어주세요. 그러고 쭉 내리다 보면 이쁜 게 있을 거예요. 자기 마음에 드는 재료로 하면 돼요, 원래는. 저도 제가 마음에 드는 재료로 하는 거고요. 꼭 저걸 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씨. 우선은 그럼 일단은 이제 여기서 삼나무를 끊어줄게요. 예. 일단은 어린 삼나무로 해줄게요. 삼나무는 커서. 아, 망했다. 아니야, 괜찮아. 삼나무는 많아. 아, 망했다. 빌더해머로 채취할걸. 일단 어린 삼나무를 놓고 여기 이렇게 꾸며줄게요. 아, 쟤도 부서지는 애였어. 그러면 하는 수 없이 모래를 써야겠네요. 모래가 지금 몇 개지, 나한테? 여기 다행이다. 금이간 모래 다 마침 있네. 여기 지금 어린 삼나무를 설치했잖아요, 제가. 금이간 모래를 우선 설치를 해주고, 아, 실수했다.
놓고 여기는 이따가 부숴줄 거고요. 금이간 모래를 하나 놓고 슬라임 모양 말 하나 그냥 부숴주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금이간 모래 2개 놓고 인간 모양 말 하나, 이쪽에는 금이간 모래를 하나, 둘, 셋, 세 개를 놓고 블록, 모래사장 블록을 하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쁘게 꾸며주면 돼요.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됐죠? 이제 블록을 쌓고 올라가서 저걸 먹어주면 점프! 오케이. 이제 이쪽은 너무 뭐가 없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1, 2, 3! 세 칸을 쌓고, 아, 실수했다. 이거는 1인칭으로 올라가야 돼요. 조심, 조심. 오케이. 1인칭 아니어도 되는군요. 일단은 여기 인간 모양말을 놓고, 아휴, 이렇게. 망했다. 괜히 부쉈어. 얘는 다시 먹어주고요. 그리고 굳이 6개를 망했는데요? 일단 이렇게 하고 여기를 금이간 모래로 하는 건 되네. 휴, 다행이다. 인간 모양 말에 놓고 톡. 휴. 이제 이거는 1인칭으로 부숴줘야 돼요. 쟤네들을 없앨 위기가 있어서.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대로 냅두고 가면 돼요. 저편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잘게요. 우선 무서우니까 자고. 오늘은 20분만 할까요? 지금 20분 정도인 것 같은데 맞죠? 맞네. 20분 정도 됐네. 안 컸다, 안 컸어. 그래, 다행이다. 잠깐만요. 여기를 무서워가지고. 아, 잠깐만요. 생각해보니까 우선은 여기 빌더햄으로 부셔서 해야 돼요. 그리고 얘네들의 정 가운데 여기 이쪽에 블록을 쌓고 올라가세요. 지금 제가 몇 칸을 쌓고 올라왔죠? 3칸이죠? 그럼 딱 여기에다가 성가상 트로피를 놓으세요. 그런 다음에 내려와서 저 블록들을 없애줄게요. 조심조심 없애주세요. 그런 다음 어린 삼나무를 다시 놓으시면, 아, 안 되는구나. 다시 올라갈게요. 아, 망했다. 엄청 어렵게 놓은 건데. 난 몰라. 오케이, 됐다. 놓고, 오케이, 부수면, 오케이. 정가운데.
1, 2, 3, 4. 4칸을 쌓고 올라와서 참가상 트로피를 놔주고요. 조심조심. 아, 나 왜 이렇게 트롤짓 하냐. 아! 조심조심. 일단 짜증나지만 얼른 할게요. 우선 이렇게 해주고요. 그런 다음에 어린 삼나무를 놔주셔야 돼요. 이거를 이렇게 해주면 예쁜 트리가 완성돼요. 예쁜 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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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트리 예뻐요. 이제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잠깐요. 얘네들 좀 정리 좀 하고 우선 크리스마스 그러면 안녕. 잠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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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laughs> 아, 왜 이렇게 잘 안 되지? 그러면 잠깐요. 빠이빠이.